약초 부부였습니다. 지금 오늘 비가 오는데 기분이 참 좋네요. 그 느타리 자연산을 이렇게 채취해서, 느타리 버섯을 채취해서 아주 기분이 좋은데 비가 이렇게 막 오는데요.
약초 부부입니다. 예.
여기 보니까 이게 냉이요, 냉이. 이게 이 자연산 냉이가 참 많으네요. 그래서 그냥 가기가 뭐하고 저들도 요 지인들하고 요걸 좀 같이, 참 맛있습니다. 이게 우리 좋아하는 나물 중에 저도 이게 하나인데요.
국 끓여 먹으면 맛있지.
이게 아주 간단하면서도 맛이 좋고 향이 좋은 나물입니다. 이게 네, 좋아요. 이 나물이. 냉이는 봄, 가을 적 춘곤증을 물리치는 7대 나물의 하나죠. 이게요. 냉이는 단백질, 비타민 C, A, B1, 칼슘 성분이 풍부하며 비타민 C와 비타민 B1이 풍부해 춘곤증 예방에 참 효과가 좋습니다. 예, 뿌리도 참 실하네요, 이게.
다 토질이 안 좋아서 잘 안 캐져.
잘 안 캐져. 근데 그런 게 좀 생각, 저기 면역력 그게 강하지, 좋아서. 이게 실하네요. 해독작용, 소화작용, 눈의 피로 회복에 효능이 참 좋습니다. 주로 국, 찌개, 무침, 나물로도 먹는데요. 저희들은 오늘 저녁에 이 가을냉이를 된장국을 좀 해서 좀 먹고 지인들 좀 몇 분 좀 나눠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
된장국.
아유, 이게 참 실하네.
이거.
이거 봐보세요. 아우, 이런 거는 이제 약간 뭐 시내만 좀 벗어나면 많이 있습니다. 이 가을냉이가 좀 더 맛있습니다. 봄냉이보다도 이게 효력이 참 더 좋은 거로 알고 있어요, 제가. 비는 이게 참 오는데 우리 집사람은 이런 걸 참 좋아해요, 이런 거를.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이제 조금 있으면 저들도 이제 산으로 들어가야지요. 한 몇 년만 있으면은 이제 여생을 산 쪽으로 조용한 데로 가서 여생을 좀 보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들도 참 뭐 그동안 뭐 먹고 싶은 거 가보고 싶은 거 다 보고 그랬지만은 또 약초를 하는 이 뭐 지부장을 보니까 제가 또 전국을 좀 다녀봤지만 그래도 이제는 참 몇 년 후에는 좀 공기 좋은 데 가서 좀 이렇게 좀 생활을 하고 싶으네요. 이제 집사람하고요. 아, 이게 참 실하네요. 이게 냉이가. 아, 여러분들도 좀 가까운데 좀 지금 이 냉이가 참 맛있습니다. 한번 이 자연산 이렇게 좀 가면 웬만한 데에 좀 이게 물이 져 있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고 겨울냉 이 저 가을과 겨울을 겹치는 요 사이에 냉이가 또 특이하게 맛이 좋습니다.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서 잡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. 아, 여보 마무리 집시다. 비가 많이 더 오네.
많아.
자,
이거 봐.
참 좋으네요. 아우, 우리 한 네다섯 가구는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12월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약초 부부였습니다.